안녕하세요, 드볼인생입니다. 오늘은 옛날 제일복권을 준비해봤는데요. 바로 2008년 6월 발매된 매우 이상한 어드벤처 편의 부르마를 준비해봤습니다. 아트박스 뒤에는 역시 특정 부위가 강조되어 있고요. 그 당시는 이 로고는 안 써 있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바로 이 앞부분인데요. 지금 제복과는 달리 앞이 투명해 뜯지 않고 진열 효과도 있다는 것입니다. 속이 훤히 보이니 시원한 느낌마저 드네요. 겉박스만큼은 그 시절 제복에 한 표 주고 싶네요. 안에도 같이 보시죠.
Let's go.
안은 블리스터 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픈을 해봤는데요. 본체 지지대 구성이고요. 첫 느낌은 매우 좋네요. 다만 이 거대한 지지대는 매우 거슬립니다. 다행히 이 지지대 없이도 자립이 가능합니다. 그럼 부르마를 살펴볼까요? 이 일러를 기반으로 제작되었고요. 무려 16년 전 피규어지만 아주 칭찬할 만한 퀄리티입니다. 머릿결도 매우 세세하고요. 내구도는 좀 약해 보여 파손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. 각각의 머릿결 따라 고증에 맞게 잘 살렸습니다. 정면은 부르마 느낌이 살짝 부족해 보이지만 이 각도는 매우 부르마스럽네요. 정면은 다시 봐도 아쉽네요. 상의는 원작 고증에 맞진 않네요. 원작대로 하려면 이렇게 국방무늬가 있어야 합니다. 이 복장을 모티브로 한 피규어가 몇 개 있는데 모두 국방무늬가 있는데 이건 없어 좀 아쉽습니다. 하지만 작은 디테일들은 좋습니다. 끈 표현이라던가 바지 질감 같은 것들 말이죠.
특히 바지 엉덩이 부분은 매우 신경 쓴 듯 합니다. 그 외에도 허리띠 표현이나 단검 디테일, 보조 탄창띠 표현, 바지 앞부분, 전투화 등등 매우 정성껏 조형한 걸 알 수 있습니다. 기관총 표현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총열 부분도 상당하죠. <laughs> 레알 정성 팍팍 들어갔네요. 전체적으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. 2008년도 발매되었다고 생각하면 참 너무나 멋진 피규어네요. 제가 가지고 있는 부르마들과 크기 비교를 해보면 이렇습니다. 아직 구매해야 할 부르마들이 꽤 있는데 빨리 다 구매해서 부르마 특집을 만들어 보고 싶네요. 끝으로 한 말씀 드리면 이번 부르마 영상이 2주 만에 업됐는데 본업이 너무 바빠 도저히 영상을 만들 수가 없었네요. 이 점 여러분들께 양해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저는 드볼인생이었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